예, 오늘은 제가 우리 어린 예배자들을 위해서 조금 이해가 좀 쉽게 됐으면 해서 제가 영화 설교를 좀 준비를 해서 하거든요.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라오디게아 교회의 책망과 함께 이제 마지막으로 권면하며 주시는 말씀, 명령으로 주시는 말씀이 오늘 이 요한계시록 3장 20절 본문 말씀입니다. 그 라오디게아 교회가 이제 라오디게아라는 그 도시가 어떤 특성이 있느냐 보니까 그 소아시아, 지금 저 터키 지역의 소아시아 지역 가운데 이 경제적으로 그때 당시 아주 풍요로운 도시였다 그래요. 특별히 거기에 이제 금이 많이 생산이 됐나 봐요. 그래서 이제 금이 많이 생산되니까 도시 전체가 부요함이 많았던 도시, 경제적으로 풍요한 도시. 그리고 거기에는 이 검정색 양모라는 아주 특별한 특산물이 많이 생산돼서 그것도 이제 경제적으로 풍요하게 하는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이제 그때 당시 도시로는 우리로 치면은 최고의 의학 대학병원 같은 의학원이 있고 그 라오디게아 이 도시에서 생산되는 안약이 있는데 그때 당시에는 최고의 안약이었다 그럽니다. 예, 그런 이제 도시인데 이 도시의 약점이 뭐냐면은 이 수질이에요. 물이 너무너무 안 좋은. 그래서 이제 그 도시에서 한 10km 떨어진 곳에 수원지가 있는데 그 수원지가 이제 약간 화산 같은 물이어서 온천수하고 지하수가 섞여서 흘러내리는 물. 그래서 언제나 그 물이 미지근한 물. 그때 당시 냉장고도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언제나 미지근한 물. 이게 이제 제일 이제 약점이었던 도시였다고 그렇게 소개되어져 있습니다. 이 라오디게아 교회가 왜 예수님에게 책망을 받았는가라는 건 뭐냐면은 너희가 차지도 덥지도 않은 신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책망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열정이 없는, 죽어있는 신앙 같은, 무기력한 신앙 같은, 예수님을 찾지도 구하지도 않는 것 같은 그런 신앙생활에 완전히 젖어 있었던 것에 대해서 책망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미지근한 물 마시면 어떻습니까? 특별히 요즘처럼 더운 날 미지근한 물 마시면은 어떨 때는 안 마시는 것보다 못할 때가 있잖아요, 그죠? 특별히 이 석회질이 함유된, 석회질이 화산 이제 지역이라든지 이런 데서 석회질이 많이 함유된 그 미지근한 물은요, 정말 이게 하면은 이 구토가 날 정도의 그런 부분들이 되는데 이 라오디게아 도시의 물이, 미지근한 물이 그런 거였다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먹다 보면 잘못하면 구토가 날 만큼의 미지근하고 먹기가 힘든 그런 물일 수 있다는 거죠. 예수님이 그걸 그냥 그대로 비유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미지근한 물을 먹다 보면 그냥 뱉어내고 싶은 그런 것처럼 라오디게아의 이 미지근한 신앙에 대해서 뭐라고 책망하셨냐면, 내가 너희를 토해내버리라. 이 미지근한 물을 그냥 뱉어내듯이 내가 너희를 토해내버리겠다. 이렇게까지 책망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마 라오디게아 성도들은, 신자들은 예수님의 이 경고가 너무너무 마음에 확 와닿았을 거예요. 자기들의 상황에 너무나 잘 맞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왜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해서 내가 너희를 내 입에서 토해버리겠다 이렇게까지 강력하게 책망하실까라는 겁니다. 라오디게아 교회가 왜 그렇게 차지도 덥지도 않은 이 무기력한, 예수님을 찾지도 구하지도 않는 완전한 영적인 무기력한 그런 상태에 빠져 있게 됐을까? 성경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첫 번째는 경제적 풍요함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이 17절에 보면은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내게 부족함이 없다. 라오디게아가 그렇게 얘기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제적 풍요로움이 미지근한 신앙을 만드는 배경이었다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경제적 풍요로움 때문에 이 경제적인 풍요함이 영적인 갈급함과 간절함을 다 가져가 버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3장 20절에 보면 예수님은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그래서 완전히 예수님을 찾지도 구하지도 않는 완전히 미지근해 버려버린 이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해서 마지막 3장 20절 마지막 권면이 뭐냐면, 너가 내 안으로 들어와서 나와 함께 교제하자. 나와 함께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을 만나고 그 행복과 그 만족과 그것으로 가득해지자라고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예수님 문 밖에 서서 그러잖아요. 이건 과거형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오래전부터 두드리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래전부터 서 계시는 것, 문 밖에 서서는 오래전부터. 그러니까 이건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거예요. 우리가 전도할 때도 이 말씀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사인이. 그러니까 예수님이 창세전부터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를 만나주기 위해 기다리고 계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지금 뭐하요? 두드리고 계신다. 이 두드리고 계신다는 건 현재 진행이라 그래요. 우리의 마음을 우리와 계속 교제하기 위해서 두드리고 계시는 거는 지금도 두드리고 영원히 두드리고 계신다라는.
여러분, 지난 한 주간 동안에 예수님이 내 마음의 문을 두드리시는 음성을 들으셨습니까? 그래서 문을 열고 예수님 만나서 예수님과 예수님이 약속하신 이 만족, 즐거움, 평안, 은혜, 이 모든 것들을 누리신 시간이 있으십니까? 한 번도 없으신 것처럼 저렇게 쳐다보면은 설교자가 좀 당황스럽게 됩니다. 근데 라오디게아 교회는 이걸 못 누렸다는 거예요. 이걸 못 누렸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 왜 예수님이 두드리는 문을 보지도 못하고 두드리는 음성도 못 들고 문을 열지도 못하고 이 책망을 받고 있을까? 그걸 못 누리고 그 축복을 못 누리고 왜 이 책망을 라오디게아 교회는 받고 있을까라는 겁니다. 결국 첫 번째는 뭐냐면 경제적인 풍요로움이 자기 만족에 빠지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실은 이 세상의 만족에 빠지게 되어지면, 이 세상에 주는 만족에 빠지게 되면 가장 큰 게 경제적인 만족이죠. 거기에 빠지게 되면은 실은 다른 게 안 보여요. 영적인 것이 안 보여요. 영적인 풍요로움에 대해서는 찾지도 않게 돼요. 영적인 풍요로움에 대한 갈급함을 없애버려요. 예수님과의 그 교제에 대한 풍성함에 대한 갈급함이 사라지게 해요. 그렇게 해서 실은 예수님을 더 이상 찾을 필요도 만날 필요도 예수님이 주시는 그 영적인 행복에 대해서 누릴 마음도 없어지게 되어지는 것. 그래서 이 맘몬신이 그렇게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사단이 그걸로 우리를 유혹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18절에 보면은 뭐라고 되어져 있냐면은 계시록 18절에 보면은 이거를 그 라오디게아 도시 상황과 비춰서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너희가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해라. 불로 연단한 금은 뭘 얘기하겠어요? 베드로전서 1장 7절에 보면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다. 그러니까 불로 연단한, 그러니까 그때 이 라오디게아를 풍성하게 해주는 금 대신에 뭘 하라고요? 믿음으로, 금이 세상의 금이 아니라 믿음으로 너희를 새롭게 해라. 이렇게 권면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라. 너희들이 지금 입고 있는 최상급의 검은 양모로 만든 옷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속죄로 옷 입어라. 그걸 지금 얘기하신 거예요. 그리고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너희가 지금 최고 수준의 그 안약을 바를 게 아니고 예수님이 주신 영적인 축복이 무엇인지를 볼 수 있는 예수님의 치유의 은혜를 너희가 받아야 된다. 그렇게 얘기하고 마지막으로 3장 20절에 이 권면을 하시는 겁니다. 내가 지금 너에게 그걸 주기 위해서 두드리고 있다. 문 밖에 서 있고 두드리고 있다. 이걸 너희가 누려라. 그것만이 해결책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 경제적인 풍요로움과 함께 우리가 예수님이 주신 문, 예수님이 두드리는 음성을 못 열고 문을 못 열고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저는 경제적인 풍요로움이 주는 자만과 함께 그것과 연결되어 있는 게 뭐냐면 불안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돈에 목매고 삽니까? 불안 때문에 그래요. 돈이 없을 때 그 비참함, 미래에 대한 걱정, 이것이 결국은 우리가 돈에 목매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돈으로부터 오는 자만과 심리학적으로 보면 옆에 붙어 있는 게 뭐냐면, 반대편에 붙어 있는 게 뭐냐면 불안이라 그래요. 불안. 세상이 주는 불안. 똑같아요. 돈이 주는 것이 예수님을 못 만나게 하는 것과 불안이 주는 것이 나를 꼼짝 못하게 세상에 얽매이게 해서 예수님을 못 보게 하는 게 똑같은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제가 이 불안의 장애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는데, 불안으로 인해 새로운 세계를 못 나가고 새로운 관계를 열지 못하고 하는 가장 대표적인 증상이 뭐냐면은 자폐장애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자폐장애는 불안으로 인해 새로운 문을 열지 못하는 사람들이라고 그렇게 정의를 내리더라고요. 제가 오늘 보려고 하는 영화는 템플 그랜딘이라는 실제 이제 사건을 배경으로 해서 만든 영화거든요. 이 영화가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뭐죠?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거기에 이제 모티브가 됐던 영화라 그래요. 그러니까 한 자폐 그 소녀에 대한 이야기로부터 시작되는 거거든요. 템플 그랜딘이라는 주인공 얘기입니다. 그 영화 첫 장면, 영화에서 템플 그랜딘이 자폐예요. 이게 1960년대를 배경으로 하기 때문에 그때 당시 미국도 자폐에 대한 정확한 정의 같은 게 없었던 시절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엄마가 대단한 엄마시죠. 자폐로 태어났기 때문에 뇌 구조의 문제거든요. 뇌 구조의 문제인데 정상적인 생활이 불가능하다고 알려져 있어요. 아직도 그 명확한 원인이 밝혀지지 않고 있죠. 이 자폐를 가진 증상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은 감정적 교감이 약하거나 그걸 잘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나 특별히 어떤 영역은 뛰어날 수 있는데, 특별히 템플 그랜딘 같은 게 뭐냐면은 모든 걸 시각적으로 이해하는, 그러니까 모든 걸 다 사진 찍듯이 다 이해하는 그런 뇌구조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는 수학적인 입체 구도 이런 걸 이해하는 데 너무너무 뛰어난 거예요. 그렇지만 이게 추상적인 개념, 이런 부분들에 대한 거는 교감이나 이런 부분들이 약하기 때문에 그게 너무너무 느려요. 그러니까 언어를 배우는데도 힘들고, 실은 추상적인 개념 이해하는데 너무 힘들고 이런 부분들인데, 근데 이 엄마가 어릴 때부터 이것을 해서 일반 학교에 계속 보내왔어요. 그러다가 이제 이 정도 키우고 이제 이 특수학교에 보내지 않고 또 일반 학교에 보내려고 지금 하는 거예요.
근데 누구도 그걸 이해하지 못하는데, 그런데 여기에서 이 칼락이라는 여기 선생님 만나게 돼요. 칼락이라는 선생님은 자폐 아이의 특성이 뭔지에 대한 거를 이해하고 있는 선생님이었어요. 여기에서 지금 제일 중요한 이 영화의 마지막, 지금 오늘 보았던, 지금 보았던 마지막에 이 엄마와 칼락 선생님의 대화가 나오죠. 뭐냐면 이 아이는 바깥 세상을 향한 첫 관문을 여는 겁니다. 이 학교에. 제가 그걸 돕겠습니다. 그게 엄마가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우리 아이는 다른 거예요. 다른 겁니다. 모자란 게 아니고 다른 겁니다. 칼락 선생님이 동의해 주시죠. 예. 이 템플은 다른 거지 모자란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 템플이 바로 그 자기만의 이 불안 속에 갇혀있는 세상에서 나와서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내가 돕겠습니다, 가르치겠습니다라고 그렇게 시작을 하고 가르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학교를 졸업을 하게 돼요. 제가 이 영화가 저에게 너무 이제 와닿던 거는 저희 둘째도 실은 자폐 스펙트럼이 있어요. 그 아스퍼거 증후군이라고 자폐 스펙트럼의 이제 끝에 있는 부분들인데 다행히 이제 경증이에요. 그래서 아주 심하진 않은데, 근데 그 제가 우리 아이 어릴 때 그걸 모를 때 얼마나 불안이 심한지, 새로운 세계에 대한 불안이 심한지 뭐냐면, 수영장을 데려가면은 우리가 아이 셋인데 그 큰애나 동생 그냥 물에 뛰어들고 막 하는데, 동생이 더 어린데도 그냥 한데 10cm만 돼도 발을 못 디뎌. 그러니까 제가 이제 답답해하니까 뭐냐면 뭐라 그랬냐면은 동생도 안 돼, 너 왜 못해? 이제 이랬거든요. 근데 나중에 이제 이 자폐 스펙트럼에 있다는 걸 알고 우리 아이가 그렇게 사진 찍듯이 그렇게 기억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기억력이 뛰어나요. 그 우리 옛날 얘기하면은 우리 둘째가 얘기하면 이건 100% 맞는 거예요. 다 깨갱해야 돼요. <laughs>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데 제가 그걸 몰랐죠. 그런데 그 불안이 뭔지를 몰랐어요. 그 자기 세계를 벗어나온다는 게, 문을 열고 나온다는 게 얼마나 불안한 건지 제가 몰랐어요. 그런데 그때 왜 동생도 어린 동생한테 못해? 이거는 나중에 보니까 우리 아이에게는 그건 어마어마한 폭력이었더라고요. 근데 좋은 수영 선생님 만났어요. 이 아이에게 맡겨준 거예요. 어느 날인가 얘가 수영을 하는데 우리 첫째, 셋째보다 수영을 훨씬 잘하는 거예요. 놀라운 기적이었어요. 제가 그래서 이 영화가 좀 더 제가 마음에 와닿았어요. 여러분, 이 모자란 게 아니다, 다른 거다라는 것을 그렇게 이 아이를 봐주는 것에서부터 이 아이를 돕는 것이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학교를 무사히 졸업을 해요. 고등학교를. 이제 대학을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대학이라는 거는 미국은 100% 해외 유학 가는 거하고 똑같잖아요. 땅이 넓으니까. 그게 완전히 떨어져서 기숙학교에 이제 새로운 세계에 들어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근데 이 템플 그랜딘에 대해서, 이 불안해하는 템플에 대해서 이 칼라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불안해하는 템플에게 칼라 선생님이 뭐라 하냐면, 너가 대학을 가는 거는 새로운 문을 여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실상은 템플은 계속 엄마와 함께 칼라 선생님과 새로운 문을 계속 열어온 거예요. 새로운 세계를 계속 열어온 거예요. 이제 대학도 그 새로운 문을 여는 거하고 똑같은 거야. 어떤 사람을 만날지, 어떤 환경을 만날지, 어떻게 어떤 것을 만날지, 그 모든 것들이 너에게 새로운 문을 열어주는 그런 새로운 세계가 될 거야. 이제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게 이 자폐, 자기만의 세계에 뇌구조적으로 갇혀 있는 사람에게는 이건 어마어마하게 어려운 겁니다. 어려운 겁니다. 우리가 실은 영적인 자폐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는 것들을 이 세상이 주는 두려움 때문에 예수님을 못 만나게 되는 것, 이 세상이 주는 만족감 때문에 예수님을 못 만나게 되는 그 모든 순간이 어쩌면 우리는 템플 같은 영적인 자폐 상태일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우리 그 새로운 문을 열라고 예수님이 얘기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두드리시는 문을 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예수님 품 안으로 들어오라고 얘기하고 그 문을 열라고 계속해서 권면하시는 그 음성 우리가 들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너무너무 어려운 겁니다. 그 템플이 그거를 극복하는데 어떻게 했냐면, 지금 축산학 공부한다 그러잖아요. 축산학, 우생학을 공부를 해요. 그게 어떤 게 얘기냐면, 그 소를 보는데 소가 이제 막 날뛸 때 그걸 어떻게 하냐면 틀에 딱 가두게 되면 소가 안정되는 걸 봐요. 농장에 가서. 자기를 위해서 틀을 만들어요. 자기가 불안하고 막 어쩔 수 몰라서 막 공포에 사로잡힐 때 자기를 안정시켜주는 그 소를 보고 소가 안정되는 것처럼 자기를 위해서 상자, 나무 상자에 틀을 딱 만들어요. 그 틀이 딱 되면 거기서 숨 호흡하면서 안정감을 느끼고 하는 거를 해요. 템플이 뭐라냐면은 사람이 안아주는 것 같은 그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그 기계를, 상자를 만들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대학생인데, 근데 학교에서 그걸 허락 안 하죠. 이게 뭐냐면 성적인 도구 같은 그런 걸 오해해 가지고 이제 버리고 하는데, 이거를 이제 그 자기가 그 설문을 하고 해가지고 이걸 결국 받아냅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운 이제 룸메이트와 함께 대학생활하고 대학을 무사히 이제 졸업을 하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이 예수님이 우리를 안아주시는 경험, 이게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지금 이 부분들에 대한 것들, 그러니까 사람이 사람을 안아주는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얘기하잖아요. 근데 이 템플을 그것을, 그 불안을 이기게 해줬던 게 그 안아주는 거예요. 안아주는. 물론 다른 방식이지만 그 부분들이. 근데 그게 얼마나 중요한가가 이 영화에서 보여져요. 그 템플이 무사히 대학을 졸업합니다. 그리고 박사과정까지 나중에 하게 됩니다. 1980년대 이제 자폐 부모들의 모임에서 이제 간증을, 자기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으로 이 영화가 마무리를 하게 되거든요. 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새로운 인생으로 나오지 못하는 것도 지금 템플이 새로운 세계로 나오지 못하는 것과 유사한 것 같습니다. 영적인 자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께 나오면 새로운 세계가 열린다는 거 우리가 너무나 잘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전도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그래서 목숨 걸고 전도를 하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새로운 세계로 들어올 수 있는 유일한 문인 것 우리가 너무나 잘 알지 않습니까? 그 문을 열면 됩니다. 그 세계는 영적인 세계이기 때문에 때로는 신비하고 이해되지 않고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단 그 문으로 들어오면 그 세계는 나에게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새로운 세상을 열어줍니다. 우리가 그것을 위해서 믿지 않는 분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이 새로운 세계로 들어오도록, 그 문을 열도록, 예수님 음성을 듣도록 우리가 전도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먼저 그 음성을 들어야죠. 우리가 먼저 그 문을 열고 예수님이 주시는 그 은혜와 예수님이 주신 치유와 예수님이 주시는 만족과 예수님이 주시는 새로운 세계를 우리가 먼저 누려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영화 속에서, 그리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첫 번째 원리는 뭐냐면은 자기를 있는 모습 그대로 이해해주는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라는 것입니다. 모자란 존재가 아니고 다른 존재로 이해해주는 것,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는 그 사랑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받아주신 사랑에는 이 사랑이, 절대적인 사랑이 이미 포함되어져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할 때, 교회에 온 우리 새로운 신자들, 교회에 우리 지체들을 사랑할 때 이 사랑이 가장 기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원리는 뭐냐면 템플을 안정시켜주는 것. 템플은 사람과의 접촉이 자폐 증상에게는 그렇게 좋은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사람을 사랑하고 안아주는 건 아무 도움이 안 돼요. 오히려 방해가 돼요. 템플에게는 그 기계같이 그렇게, 그러나 그것이 사람이 안아주는 것을 대신하는 그게 필요한 사람이에요. 그걸 알아줘야 돼요. 그런데 무엇이 되어졌던 간에 그 안아주는이 얼마나 중요한가.
예수님이 나를 안아주는 시간이 없다면 우리는 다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다 영적으로 죽습니다. 여러분, 지난 한 주 동안에 우리가 예수님이 나를 안아주시는 그 경험이 얼마나 있으셨습니까? 예배의 시간이, 큐티 시간이, 말씀 묵상하는 시간이, 성도들과의 코이노니아 시간이, 특별하게 기도원 가서 기도하는 시간이, 산책하며 묵상하며 주님과 묵상하는 그 모든 시간이, 그 어떤 모든 것들이 예수님이 주시는 안정감을 경험하고 누리는, 예수님이 나를 깊이 안아주시는 그런 틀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41장 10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예수님이 우리를 안아주시는 경험이, 그래서 예수님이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말씀해 주시는 음성, 너는 너만의 독특함, 너만의 특별함이 있다, 내가 그것을 안다라고 나를 있는 그대로, 모습 그대로 품어주시고 안아주신 예수님의 음성을 우리가 듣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서로 이 음성이 들려지는 통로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하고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두드리시는 그 문을 열 수 있도록, 지금도 여전히 두드리고 계시는 그 문을 열 수 있도록, 폭풍처럼 우리를 두렵게 하는 새로운 도전 앞에 서 있을 때 그 예수님이 주신 문을 열 수 있도록, 이 세상의 만족과 안일 속에 가득되어져 있을 때 그것이 세상의 전부가 아니고 하나님의 영원한 세계의 풍성함을 알고 그것을 문을 열 수 있도록, 두려워하지 마, 내가 너와 함께 있잖아. 내가 영원히 너와 함께 할 거야. 나는 항상 네 편이야. 이미 내가 너를 대신해서 이겨놓았지 않니? 그러니까 놀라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너 내 앞에서 그 문을 열고 들어오면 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마지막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여러분, 최근에 누군가와 행복한 식탁 식사를 해보신 기억이 있으십니까? 언제이십니까? 가족들이나 또는 친한 친구들과 친교를 나누며 맛있는 음식을 먹고 즐거워하며 격이 없는 자유로운 그 자유로운 친교를 한 경험이 있으십니까? 만약 여러분들이 그게 기억나는 것이 없다면 이거는 인간적으로 불행한 겁니다.
내일이 우리 주일 예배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뭐라 그랬어요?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식탁의 교제를, 그 자유로움과 만족과 즐거움과 웃음과 말할 수 없는 행복감에 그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예수님과 그렇게 누리는 시간, 그걸 지금 예수님이 약속하시는, 그걸 누리라고 하시는 거예요. 내일 주일은 우리에게 또 그런 날이어야 됩니다. 내일의 주일의 모든 되어지는 시간들이 예배와 설교와 찬양과 우리가 속으로 코이노니아와 섬김과 봉사와 그 모든 내용의 시간들이 뭐냐면 예수님이 우리를 안아주시는 것을 경험하는, 예수님이 안아주시는 것을 경험하도록, 그래서 우리가 여기 있는 예배자들이 예배를 섬기면 이 우리 혜린교회 예배를 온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예수님이 안아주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의 온몸으로, 칼락 선생이 그랬고 엄마가 그랬던 것처럼 템플을 안아주는, 그것이 저는 예배라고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책망받는 비록 책망받는 라오디게아 교회이지만 안타까움으로 우리에게 이미 주시기로 약속하신 그 은혜와 축복과 행복과 아름다움과 귀함과 소중함과 이 세상의 어떤 것과도 이 세상이 주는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풍요로움을 주시는 그 풍성한 교제, 그걸 누리는 우리 혜린교회였으면 좋겠습니다. 내일이 우리 예배였으면 좋겠고, 우리 모두가 그것을 같이 누리고 서로 누릴 수 있도록 돕고, 그리고 특별히 우리 초신자들이나 이분들 영적으로 아직 더 시간이 필요하신 분들을 처음으로 돕기 위해서 우리가 헌신하고 섬기는 저희들이 되어졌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것을 약속하신 그 약속을 우리 모두가 같이 누리기를 소원합니다.